귀여워! 귀여워. 제발. 아씨, 죽여. 잘 가고. 이브이 학살자가 돼버렸어. 어떡해? 너 이브이만 죽이고 다님. 지금 이브이 잡으러 가는 중이야. 그거 아세요? 그래 붙어있는 하얀 거 이름은 교락입니다. 그거 아세요? 유리는 3일에 한 번 샤워하고 양치는 이브이! 이브이다! 귀여워! 여잔가? 아, 남자다! 죽여. 보내. 이브이 나올 때까지야. 이브이, 이브이, 이브이 어디 있니? 여기 다 이브이처럼 생겨가지고 열받는 거. 야, 여자를 잡아야지. 여자여야 가능하지. 이브이, 이브이, 없나요? 발견!
나와라 여자 나올 때까지.
제발 여자! 아, 군자, 전에. 그렇게 됐다. 진짜 여자 이브이가 많이 귀한가 보네. 여기 있다! 여자! 아, 진짜, 아, 진짜 여자 이브이가 안 나와. 이브이가 있어야 우리 가는 팟이 완성해간다고. 발견! 제발 여자! 제발 여자! 아, 군자! 저게 이브이 맞지 않나? 맞다! 제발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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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아, 진짜. 아, 무조건 여자를 잡. 이브이 발견! 제발! 나와! 여자! 아! 아, 남자가 왜 이렇게 많아? 아니, 시청자 95% 남자인데 확률이 비슷한 것 같던데. 다음에는 슬슬 나올 것 같은데. 차별 아니에요. 지금 여기 있는 남자 아르냥들을 위해 저 귀여운 이브이를 보여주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서 지금. 이거 어떻게 보면 반대로 여자 차별 아닌겨. 어? 오케이! 바르경 바르경. 제발 여자! 귀여운데 귀여운데 귀여운데? 너 여자 맞지? 귀여워! 귀여워. 제발. 아씨, 죽여. 잘 가고. 이브이 학살자가 돼버렸어. 어떡해? 너 이브이만 죽이고 다님. 오, 보기 전부터 알 수가 있어? 오케이, 오케이. 다음에 좀 봐야 되겠다. 야, 이브이 남자 너무 많이 죽여버려가지고, 이제. 아, 이거 너 꼬리 봐라, 꼬리. 이거 너 남자잖아. 그치? 여자라고?
저 수컷은 다.
어?
원하는 거 다 보려고 싸라고.
하트네? 여잔데? 드디어? 여자다! 여자다! 채워! 채워, 채워, 채워. 나이스! 드디어 나왔다! 없다는 누구야? 이건 프레미아로 잡아줄게. 프레미아 볼으로.
가라! 뿅, 뿅, 뿅. 야, 귀여워! 드디어 나이스! 이제 가능이는 굿바이. 아, 님피아가 진짜 쟤거든? 포켓몬에서 님피아가 제일 쟤인데 여기 보니까 너무 페어리가 너무 많아. 설마 님피아? 님피아 맞지? 뚱뚱뚱뚱뚱뚱. 야, 귀여워! 아, 어떡해! 너무 귀여워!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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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사카는 씨.